김 부장님, 아우, 날씨가 너무 추워서 집에 베란다에 있는 거는 안심이 되는데 오늘 난실에 거 온도 체크도 할 겸 오늘 난실에 갔었지. 난실에 갔다가 그 아는 후배 난실인데 그 내 난실에 거기 내 난초가 한 사백 분 정도 거기 있거든. 거기 있는데 난초를 어, 집에 이제 꽃대 단 것들을 저온 처리할 수 있는 대로 다 한 오십 분 옮기고 나니까 여기 집에 이제 베란다가 조금 훌빈해. 그래서 난실에 있는 거 아직 어린 어린 촉들이지. 어린 촉들이지만 내가 엄청 아끼는 품종들이지. 앞으로 이제 내 내가 해나갈 때 이제 난초를 키워나가면서 이 세가 될 놈들이지. 이 꽃대 확인된 놈도 어, 몇 개 있고 이제 아직 어린 것들하고 요 놈은 하, 이 황산반인데 <laughs> 요 놈은 후배한테 내가 빼들어왔다. 어, 이 종자가 이 산지할 때 같이 가서 산치한 건데 내내 이게 소신밭에서 나온 그 산반들이야. 그 뭐 내 밭이니까 뭐 내 거는 한 가지지. 이걸 지금 어, 세 분을 만들어 놨더라고, 쪼개가지고. 세력도 좋고 좋아. 요거 그 중에 이제 최고 세력이 좀 딸리는 거 요거 하나 있지. 그래가지고 내가 내놓으라 하면 뭐 내가 뭐 또 난초 한두 개 줬나. 예 하고 얼른 가져가라 하지. 이봐봐, 무늬가 아주 잘 먹었어. 황산반인데 이게 황산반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황산반, 왕산반, 뭐 극황산반 이러는데 그렇게 황산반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 이거는 소심밭에서 나왔기 때문에 기대가 더 되죠. 그래도 잘 키웠어요, 이 친구가. 그래서 세 분을 만들어 놨어. 최고 큰 게 세 촉, 세 촉, 요 두 촉, 이래, 이래 갈라놨는 거야. 그럼 꽃을 보지. 이렇게 갈라놨더라고. 그래, 이번에 하나 가가자 하니까, 아유, 선배님 가가라 그러네. 알았다. 하나 빼들어. 아이고, 오늘 가가지고 아주 훌륭한 걸 하나 내 분양 받았어요. 이제 그만한 가치를 또 나도 또 하나 해줘야지. 아, 좋은 걸 하나 가져와가지고, 아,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예, 산에 가는 것도 겁나 안 돼. 날 좋은 날, 그럴 때 산에 가고, 산에 가고, 예삐야, 이 자식, 그, 나와, 니, 임마, 여기서 니 다 나온다, 임마. <laughs> 그래, 좋은 날 산에 가고, 그래, 오늘 이거 여섯, 일곱 분, 일곱 분을 이제, 이제 집으로 가져왔지, 난실에서. 아직 뭐, 어린 촉들이니까 베란다 난실 여기 뭐 온도 좀 올라가도 괜찮고 지금 아무 문제 없거든. 그래서 가져왔는데 또 너무 또 영상을 올려줄 게 없다 보니까 가져온 김에 이거 하나 영상 올리려고 찍고 있습니다. 요게 하여튼 요 무늬는 좋아. 초점이 좀 잘 안 맞다. 그래. 이게 무늬가 깊어요. 이 속장 봐봐. 이 속장 같은 경우는 무늬가 이 안에까지 다 들어온다고. 이게 무늬가 다 들어와요. 이 안에까지 다 들어와. 이런 산반 같으면은 이거 이런 산반 같으면 황산반에다가 이 정도 무늬 같고, 이 또 청도 좋아. 진청에 색 대비가 잘 돼. 이 정도 산반 같으면은 이봐, 청이 얼마나 좋아. 이 정도가 산반 같으면은 품종이 괜찮다고 보죠. 더군다나 소신밭에서 나오니까 기대가 더 되지. 기대가 많이 돼요. <laughs> 자, 요거는 일단 또 너무 많이 자랑하면 봐봐 얼마나 좋아. 좋잖아. 황산반 이만하면 뭐 종자목으로 좋지. 무늬가 깊게 들고, 아, 산반 호같이 깊게 배, 배골까지 들어가요. 기부까지 쑥쑥 들어간다고. 이게 소멸이 되니까 그렇지. 아, 엄청 신화 나올 때만 노랗게 유령같이 나오지. 삼반 치곤 좋아. 괜찮은 종자라. 일 년에 삼반 뭐 음, 산채를 다니면은 내 경험으로 이래 보니까 일 년에 한 품종 내지 두 품종 쓸만한 게 아다리 되더라고. 많이 캔다고 캐도 오른 그게 제대로 잘 안 걸려. 일 년에 뭐 한두 품종, 한두 분 될 거, 종자 될 만한 거, 일 년에 그 정도 되면 아주 성과 좋은 거예요. 그래, 산에서 그래 많이 안 나오거든. 근데 왜 이 청이 좋잖아, 청이. 청이 엄청 좋아. 요거는 상당히 좀 잘 키워야 될 품종이지. 잘 키워야 될 품종이고, 그리고 이 이놈이 이제 그 소신밭에서 나왔다는 그 산반들인데, 이게 서산반 계열이라, 서산반 계열. 서산반 계열인데 이것도 무늬가 엄청 막 서반같이 이게 내 몇 분 돼요. 분수가 몇 분 돼. 그 후배도 내가 이거 한 두 분 줬지. 한 두 분 줬고, 이 몇 분수는 몇 분 돼. 되는데 아직 꽃을 못 달았어. 이걸. 아, 이거는 꽃을 산치할 때 보았던 거고, 약해 놓으니까 그 후로는 꽃을 못 달아. 이게 이게 그때가 한국란 대전할 때 광주에서 할 때구나. 그때 유 이사장님, 유용상 이사장님 할 때. 그때가 몇 년도야? 내가 미국, 외국 나가기, 외국 나가기 전이니까 이천칠 년도인가 그래야 될 거야. 그때 이 꽃대 한 대를 약하게 달아, 거의 백화같이 달아서 소심이야, 이게. 삼 반 소심인데 거의 백화같이 달았더라고. 그래, 꽃대가 조그만했지. 뭐, 오른, 뭐, 세력의 꽃을 다른 게 아니라 놓으니까 꽃이 뭐, 옳게 화형이 좀 작았어. 자꾸 백화같이 폈다. 백화소심같이 폈다고. 삼반 백화소심같이. 그래, 꽃대 하나 달아가지고 그때 이거, 이거 하고 내가 두화도 그때 한 분가 나가고, 어, 그때 홍화, 홍화 꽃대 두 대 달았나? 아, 그래. 두 대 달아가지고, 홍화 그거는 우수상 받았지. 우수상. 그때, 그때 당시 산채해가지고 세력이 좋을 때 꽃대 한 개 달아가지고 초대 달아가지고 그때, 그때 크게 가져갈 게 이제 전국대회는 보면은 부산연합전 하고 시일이 뭐 걸리다 보니까 내놓을 만한 꽃들이 또 막 다 이제 시기가 지나서 따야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내놓을 만한 게 없다 보니까 꽃대 한 대 달아가지고 나갔었지. 나가가지고 그리고 삼 번 소심인데 주목은 많이 받았지. 상은 못 타도. 근데 이놈이 분수가 이제는 뭐 제법 되지. 이제 꽃을 달아야 돼. 근데 요것도 집으로 가져왔지. 집으로 가져와. 그때 홍화 그거는 우수상 받아가지고 어, 황금 열쇠가 그때 맞아. 황금 열쇠 하나 받았지. 상, 상으로 받았는데 그거보다 술값이 더 나갔지. <laughs> 술값이 더 나갔지. 그 유용상 이사장님도 잘 계신가 모르겠다. 그분이 참 이사장 그분이 선비님 아니야. 그랬던 분인데. 그래 요게 그 삼반 소심이에요. 요 뒤에 소심이라고 팻말에 다 적혀 있을 겁니다. 근데 이게 무늬가 화려하니까 세력, 세력 붙이기가 힘들어. 세력.
세력 붙이기가 힘들어. 무늬 화려한 것들이 그런 단점이 있어. 세력 붙이려니까 힘들어. 그래 자꾸 이제 어, 촉수는 늘어나지 뭐 세력은 잘 안 붙지 이래 되다 보니까 쪼개고 쪼개고 하다가 분수는 이게 이제 많을 거야. 그래 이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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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하는 사람들은 이난초 보면은 보자. 이난초가 사진이 아 저기 기념 그건 있네. 이천칠 년 한국난대전 이사장 유용상 돼 있지. 이천칠 년도 이천칠 년도 맞아. 근데 상 받은 거야 많지. 잠시만 있어봐. 잠시만 계셔 보십시오. 이게 예전에는 전부 다 이렇게 말이야. 사진을 이렇게 찍어가지고, 아, 여기 있네, 사진이. 잘 나올라나? 햇빛에 마셔가지고 잘 안 나온다. 요때가 그때 나갔던 사진인데 거의 뭐 이게 정상적인 화형은 아니지. 찌그러지긴 많이 찌그러져. 이게 찌그러지는데 거의 백화소심, 삼반 백화소심으로 나왔어. 예, 예전에는 이제 직접 카메라로 이렇게 많이 촬영했는데 우리가 <laughs> 그랬는데 요즘엔 뭐 워낙 이 폰이 좋으니까 예, 이 기록이 다 있네. 아, 그랬던 놈이 요놈이에요. 그래가 뭐 그 억울하게 그냥 금상 타면은 부, 부상으로 뭐 없잖아. 금상 타면은 뭐 조그마한 금배지 하나 주든가 그랬지 아마. 그 우수상 정도는 돼야 어 황금 열쇠. 그때 몇 돈인가 모르겠다. 열 돈짜리인가? 요즘 같으면은 금값이 세니까 제법 되지. 근데 그때는 뭐 금값은 뭐 얼마 했어? 돈에 뭐 한 오만 원 했나 모르겠다. 그래 하면은 열 돈 해봤자 오십만 원밖에 더 돼?
근데 뭐 술값이 더 나가지. <laughs> 그래도 그래 뭐 하여튼 그게 재미지, 재미. 재미, 재미예요. 그리고 요 하나만 더, 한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이놈이 이게 삼반 중투인데, 삼반 중투인데 이게 좀 잎이 박약이라, 박엽이라고 그러지. 얇, 얇다. 어? 좀 얇아. 잎이 얇은 택이지. 후육질이면 좋을 텐데. 요것도 지금 요것도 한 대분 될 거예요. 분수는. 여기 한 삼 년 전에 삼 년 전에 꽃대를 하나 달았어. 그래 첫 꽃대를 봤지. 봤는데 아, 중투화가 정말 이쁘게 열었어. 화형이 이렇게 크진 않고 그런데 중투화가 이것도 소멸이 빨라. 봐봐. 중투화가 예쁘게 열었어. 중투화가. 이거는 꽃 펴서 사진이 있나 모르겠다. 이건 전시도 안 나갔어요. 아직 이거는 아무데도 공개 안 된 난초라. 아, 삼, 저, 저 중투화가 깨끗하고 막 진짜 오리지널 중투화를 옆에서 삼반 중투화가 아니라 중투화로 걸었는데 아주 깨끗하게 뭐 멋이 있었어. 그래가 이게 몇몇 분이 봤지. 보기는 보고 좋아서 뭐, 뭐, 뭐 좀 그 하더만은 내가 내놓나 잘 안 내놓지. 이것도, 이것도 이제 한, 한 네 분인가 다섯 분 돼 있을 거예요. 이제 이런 거는 무늬가 있으니까 팻말이 없어도 아, 저거 뭐다 이렇게 아는데 분수가 한 칠백 분 가까이 되니까 지금도 팻말 잘못 관리돼 가지고 이 중에 하나는 무슨 꽃인데 어느 긴지를 몰라 가지고 하는 게 많아요. 한 삼, 사십 분 넘을 거야. 삼, 사십 분 넘는다고. 이렇게 팻말 관리를 아주 잘해야 돼. 그래 이제 이제는 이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내가 또 배워가지고 이제 분갈이 할 때 이런 거는 이제 음, 잎만 봐도 뭐를 뭐라는 걸 아니까 관계없는데 분갈이 할 때부터 한 이십 분 정도씩 막 쏟아가지고 한복에 막, 음, 소독해가지고 뭐 이래가 막 신고 하다 보니까 헷갈린다고. 그 잎에다가 한 번에 수, 수성펜 가지고 네임펜 가지고 홍화면 홍화 뭐 뭐다 이렇게 딱딱 써버려 내가. <laughs> 그래 놓으니까 안, 이제 안 섞이는 거야. 어? 그냥 그걸 뭐 그래 놓으면 섞일 수가 있는데, 그래 뭐 그런 얘가 허다하잖아. 잎을 봐도 민춘란인데 꽃을 하나 달았어. 이 꽃이 이거 암만 봐도 꽃도 소심도 아니고 민춘란 꽃이야. 잎도 민춘란, 꽃도 민춘란인데 이걸 뭐렇겠지 싶어가 이제 민춘란인 줄 알고, 아니면 산에 다시 가야 되니까 뚝 따가지고 딱 까봅니까? 아이씨, 이놈이 색설화, 엄청 좋은 색설화가 있는데, 아, 그놈이 색설화 아니야 그래. 아, 그래. <laughs> 그래가 그러니까 이 팻말을 잘 써야 돼요. 어? <laughs> 그래가 이름이, 이름이 소심됐으면 정말 좋았을 때, 소심은 아니고 삼반, 아, 저 중투한데 색깔 좋게 나와. 이번 색깔 좋게 나오게 됐잖아. 황이잖아, 황. 잘 나온다고 깔끔하게 나와. 그리고 어, 상인 한 분은 이걸 본 이유가 이때 꽃이 피는 시기가 좀 늦은데도 안 올라오길래 그런 거 한 열대 분 되는 걸 저 난상인이 그 하는 그 난실에 운영하는 난실에 거기 가면 가온이 좀 되고 기온, 가온 온도를 올릴 수 있는 시설이 좀 돼 있다 이가. 그래 한 열대 분 꽃대 안 올라오는 거 두화도 그렇고 이제 그리 가져갔지 뭐야. 가져가가지고 거기서 가온실에 좀 집어넣으니까 꽃대가 쭉 올라오지. 그게 초, 초한데 아, 소심만 나와라. 나 포이도 맑았거든. 화근도 없고 막 얼마나 좋았는데. 핀다 소심은 아닌데 중토화가 예쁘게 나왔지. 그래 놓으니까 상인 몇 분도 봤지. 물건을 보고 뭐 딸막딸막 하더만. 근데 뭐 내가 이걸 줄 수가 있나. 아주 이뻐. 그래 요거 요거 세 개 해가 영상 하나 올릴게요. 영상을 또 너무 안 올리니까 또 우리 구독자분들도 궁금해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어, 그리고 이 난초가 한 군데 있으면은 관리가 수월하고 할 텐데 그럴 형편이 안 되니까 제자들 두 군데도 한 삼십 분씩 가 있지.
삼십 분도 넘겠다. 한 사오십 분씩 가 있다. 그렇지. 여기 한 사백 분 가 있지. 여기 집에 또 베란다 여기에 한 이백 분이 이래 있지. 그러니까 좀 왔다 갔다 가려기가 바빠. 뭐 있는 난초만 잘 키워도 뭐. 아, 근데 이놈은 내가 봐도 선반 이만한 놈이 드물어요. 지금 봐봐. 성촉이 이미 다 가운데 장이 이만이 다 컸거든. 완전히 성촉이 다 됐는데도 무늬가 아직 그대로 남아있잖아. 어? 이 속장까지, 이 기부 이쪽까지도 무늬가 착착 들어가 있다고 봐. 이 상당한 품종이야. 종자가 괜찮아. 음, 괜찮아. 이뻐. 그래도 그 후배 녀석이 자기도 그래 생각하고 있었겠지. 선배님 드리려고 생각했겠지. 내가 뭐 쟤한테 남초 한두 번 줬나? 그래, 좋은 걸 하나 내가 분양받아가지고 아주 기분이 좋아. <laughs> 알겠습니다. 이대로 끊을게요. 날씨 추운데 산에 가지 마이소이. 난초는 도망, 도망 못 간다. 근데 숨기는 숨는데, 난초가 산에서. 숨기는 탁 잘 숨는데 도망은 못 간다. <laughs> 알겠습니다. 땡.